오늘 그 범계에 아는 동생이랑 여자친구가 가위를 산다고 해가지고요. 제가 여기 보시면 이 가위들을 다 이제 구재선 딜러님께 다 사신 거라서 지금 만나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 인터넷 때부터 가위 파시던 가위 아저씨예요. 일단 갈까요? 미용실로 가야 돼요.
아,
거기에 아는 그 같이 일하는 친구가 가위 산다 해가지고.
이게 대만이 이렇게 돼 있... 위주로 먼저 보신다고 해갖고 제가
블랙.
제가 엄청 챙겨갖고 왔어요. 보시면 네, 이렇게.
이것도 다 블랙 가위.
그리고 요거는 이제 한정판이고요. 금색은 육 점 오 인치까지 있어요.
가온이 좋아. 나 옛날에 금색 사고 싶은
메인까지 쓸 수 있는 거고 미츠다니 거예요. 브랜드는 백일 년 된 브랜드고요. 그거는 재고 소진되면 끝나고 세 자루 남았고요. 다른 딜러도 몇 자루 없어요. 아닌 것 같고
제가 사용하고 있는 가위입니다.
이거는 이제 잘라보시면 아실 거예요. 딴 건 이어드릴게요. 요거는 완전 신형 가위고. 네네.
어, 저 이거 가격 한 번만 이거 해주, 해줄 수 있어요?
네네네. 스오름 첫 번째 육 점 오 인치 구십오만 원, 금색 한정판 칠십오만 원, 칠십오만 원, 칠십팔만 원, 오십삼만 원, 백이십만 원이 육십칠만 원입니다. 가져오는 요거 상자 몇 번 드릴게요. 회사는 천구백이십일 년도부터 만들어진 회사고요. 그 하면 여기에 정품 인증서가 들어있어요. 가위 확인해 드릴게요. 손가락 맞는지 안 맞는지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. 지금 육 점 육 인치고요.
아마 좀 클 거예요, 이거 다.
알겠습니다. 제가 맞춰드릴게요.
이거는 뭐 하는 작업이죠?
고무링이 좀 큰 게 안으로 들어가야지 말랑말랑하게 만들려고 뜨거운 물에 담그는 거거든요. 네, 꺼낼게요. 링이 이 구멍보다 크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구겨서 넣어야 안 빠지거든요.
아,
그러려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구겨서 넣죠. 하고 이렇게 눌러서 네, 이래야 안 빠지고 안착감이 좋아요. 미츠다니는 여기서 돌리는 게 아니라 위에 이런 모델들이 많아요. 그래서 전용 조이개가 이렇게 있습니다. 껴서 오른쪽 가다가 한 칸씩 하면 조여주거든요. 기름칠은 그렇게 많이 할 필요 없어요. 어, 이 몸통과 몸통 사이 이 부분 여기 이렇게 살짝만 발라주세요. 그리고 개폐지 한두 번, 넘치는 기름은 꼭 닦아주세요. 요 정도. 네, 이 정도면 벌어지지는 않을 거예요. 안에 넣어드릴게요. 그리고 네, 요거는 이제 가위 한정판이라서 이런 게 엽서가 들어있고요.
아, 예쁘다.
손가락 맞춰드릴게요.
손가락이요?
네. 뭐 줄 감고 싶으세요? 줄 끼고 싶으세요? 그냥 쓰고 싶으세요?
그냥 써보시.
네네. 네. 혹시 가위 돌리세요? 이렇게 뒤로 해갖고 이렇게.
안 돌려요.
안 돌려요.
아, 예. 그래도 한 칸만 쪼을게요.